하나는 이제 그 항산화 비타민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비타민 A예요. 우리 항산화 비타민 외우기가 쉬운 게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의 스펠링이 어떻게 되냐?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A, C, 비타민 E. 이게 이제 항산화 비타민이거든요.
역시 의사 선생님들 다르네.
그게 대표적인 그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공부만 다르게 <laughs> 여러분들 그냥 뭐 지금 딱 두 개가 딱 머릿속에 들어오죠.
<laughs> 외우기 쉽게. <laughs> 그래서, 예, 예.
아데크하고 에이스.
그러니까 그게 그 항산화라고 하는 게 사실은 뭐 망막이나 이런 데도 영향을 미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어떻든 눈에도 좋고 면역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게 비타민 A죠.
그러니까 에이스는 좋은 거죠.
네, 에이스가 좋은 거지.
많이 먹어도 좋은 거죠.
아니, 아데크니까.
A가, <laughs>
근데 두 개를 따로 외우셔야 돼.
에이스 중에서
아데크는 이제 그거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근데 많이 먹을 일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항산화 쪽에
음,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서 지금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입니까? 아데크하고 에이스인데 부담 없는 게 딱 하나 있네.
예.
그 중에
뭐가 부담스러워?
부담 없는 거.
아, 부담 없는 게 C.
C. <laughs> 그러니까 아데크에도 안 속하고 아데크도 안 속하고 에이스에 속해.
비타민 C. 그러니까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 예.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냥 비타민 C까지 좋다 이거구나.
예, 예.
아, 알았어요. 그러니까 항산화.
먹기 좋은 거지. 음.
근데 그 항산화라고 해도 지금 우리가 황이 아니라 항산화지.
예, 항산화.
그 저항할 항자에다가 이렇게 산화를 갖다 막아주는 그런 건데, 그게 예컨대 그 중에도 에이스라고 하긴 하지만 성격이 좀 다를, 어떻게 다 그냥 뭐 항산화 항산화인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다 이제 어떻든 산소 활성을 이제 어느 장소에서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뿐이지, 몸 안에 어느 장소에서 작용할 뿐이지, 그 효과 자체는 산소 활성이 사실은 세포의 면역력도 떨어지지만 세포를 빨리 노화시키는 역할을 하잖아요.
어느 장소라는 건 몸 안에 어느 장소.
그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A든 C든 E든 다 그 산소가 몸에 무지하게 필수적이긴 한데 또 그게 또 하여간 그러니까 참,
음, 네. 이제 상처를 주는 거예요. 우리도 산소, 사실은 탱크로 산소를 먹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산소, 고농도의 산소를 먹지 않습니다. 예? 네. 특별한 경우 외에는. 예, 예를 들어서 뭐 잠수부라든지, 그래서 먹는 아이가 그게 산소 자체에 뇌에 공급하는 건 좋지만 산소가 피부를 어떻게 보면 파괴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황산, 산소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고농도 산소를 피하는 이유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신생아들, 미숙아들 같은 경우는 산소 공급 피해를 하잖아요. 근데 고농도 산소를 안 줘요. 가능하면 저농도 산소를 주는 이유가 이 항산화 효과를, 그러니까 산화를 막기 위한 조치가 되는 거죠.
참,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이게 뭐, 무조건 좋은 건 없어. 그죠?
네, 맞아요.
뭔가 약간 과도하면 안 돼. 그러니까 그건 이것도 좀 약간 오버할 수도 있는데, 스킨스쿠버 너무 오래 하면 좀 그렇겠다.
음, 네. 그렇죠. 그거 이제 산소, 고농도 산소를 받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죠. 예.
좋아하시는 건 좋은데, 그죠?
그래, 압력도 밑에까지 압력 없으면 그거 자체가 몸엔 또 스트레스잖아요.
적당한 정도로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아데크하고 에이스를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뭐 아데크 외에는 다 지금 수용성이, 그러면 수용성 아니면 지용성이에요?
네, 수용성이죠.
뭐냐, 어정쩡한 건 없는 거고, 그러니까 물에 다 녹거나 아니면 기름에 녹거나.
예, 그렇죠. 어정쩡한 건 없죠.
근데 기름에 녹는 거는 물이 안 녹기 때문에 그냥 몸에서 배설이 안 되니까 너무 지나치게 드시면 안 되고, 그게 아데크고.
예, 그런 거죠. 예, 배설이 안 되죠. 예,
그럼 우리가 지금 비타민을 한번 쭉 이때까지 발견된 비타민이 있겠죠, 그죠?
네, 예.
또 새로운 게 발견될 수 있으려나? 아직 이제 뭐 안 나오겠죠.
아직은 없죠.
아직 아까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고 E가 있고 F는 없죠?
예, 뭐, 예. K, A, 그 다음에 이제, 예, K.
<laughs> F는 없고 K, P, 비타민 P 들어봤나?
뭐, <laughs> 우리가 알려지는 건 뭐 그런 정도입니다.
비타민 P. 그런 정도.
예.
그래서 자, 우리 A는 눈. 한번 대응을 해볼까요?
음, 음.
B는
B는 이제 우리 신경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어요.
아, 신경.
B는 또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B6, B9, B12.
비타민 B9, 비타민 6, 비타민 B12.
그게 이제 대표적인 거잖아요. 물론 이제 뭐 다 있긴 하지만 어떤 거기서 대표적인데 이것은 이제 말하자면 수용성입니다.
쫙 뭐.
그리고 신경과 관련돼 있고요. 몸의 전체적인 이런 활성화 이런 것들하고 관련돼 있어요.
그냥 우리는 그냥, 저는 그냥 뭐 어렸을 때 저기는 비타민 B 그러면 각기. <laughs> 부족하면 각기, 뭐 다리 붓고 막 이런 거.
아, 각기병. 예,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비타민 9 같은 거, 그건 이제 우리가 엽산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빈혈하고도 관련되어 있고요.
예.
예, 몸의 혈액하고 이제 관련되어 있고, 비타민 12 같은 거는 신경하고 좀 많이 되어 있고, B6.
뭐 먹으면 좀, 이거 비타민 B도 막,
주로 채소. 비타민 B는 채소에 빌어놓습니다. 뭐, 브로콜리라든지, 뭐, 그, 녹황색 채제, 예, 이런 것들이 많죠.
그래서 녹황색 채소, 또 그런 쪽이 좋구나.
비타민 B가.
근데 저거 그냥 우리 그, 뭐지? 씨앗류로서는 그냥 비타민 팥.
예, 그런 것들도 비타민이 많은 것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는 어머니가 뭐 팥, 뭐 부으면은 팥 끓여 먹으라고.
종류 중에.
<laughs> 팥 끓여 먹으라고 뭐 그랬어.
네, 그런 것들이 도움 주죠.
다리 같은 거, 각기 같은 거 그냥.
네.
그러니까 팥도 파시고 채소, 녹황색 채소에 많다.
예, 예, 비타민들은.
비타민 B가. 아까 비타민 I는 아까 얘기하신 대로 엽산, 혈액이 되고, 비타민 12는 12 뭐라 그랬지?
네. 음. 엽산이도 혈액, 예, 혈액이 많이, 신경, 그런 쪽,
신경, 혈액하고 신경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비타민 B는 채소에 많은 거네.
그런 쪽에 많이 관계 있죠.
그러니까 비타민 A는 아무래도 육류 쪽이 좀 많고, 그러니까 육류와 채소를 적절하게 드시면 비타민 A, B는 특별하게 부족하지 않고, 이게 몸속에 들어가서 막 날아가거나 없어지거나 그러진 않죠, 이거는.
예, 예, 음, 음, 네. 비타민 B는 어떻든 수용성이니까 자꾸 배설이 자꾸 되죠.
수용성이니까 날아가고.
그러니까 많이 먹어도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비타민 B는
채소 많이 먹는다고 문제 안 되잖아요. 그렇듯이 이거는 이제 비타민 B는 그 수용성이기 때문에 많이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진 않고요. 대개 다 배설이 되기 때문에. 하지만 비타민 B는 어떻든 신경에 작용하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서 뇌전증 이런 경우는 이 비타민이 부족하면은 이게 경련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아, 그 비타민 B가 관련이 있구나.
그래서 비타민 B를 먹잖아요. 그러면 경련을 안정시키는데 신경을 안정시키는데 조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안정이 되고. 우리가 피곤하거나 그러면 눈이 팍 떨릴 때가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네.
눈두덩이 이렇게. <laughs> 그죠? 그런 게 음,
그런 과잉 반응에 있어서 비타민이 B가 큰 역할을 하고 있고, 물론 이제 미네랄도 큰 역할을 하죠.
B가,
미네랄은 당장 이제 세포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니까, 예, 무기 물질이니까 뭐 칼슘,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이제 신경성의 과민함에 영향을 미치지만 비타민 B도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뭐 좀 쭉 얘기가 진행이 되겠지만, 예, 이렇게 몸에 많이 먹었어요.
음.
어, 그럼 축적이 돼가지고, 뭐 필요할 때마다 쓰고 그런 것도 있나? 비타민 같은 것도. 아니면 그냥,
어, 그렇죠. 축적이 좀 될 수는 있죠. 그렇지만 어떻든 이거는 뭐 빨리빨리 특히 이제 이 비타민 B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사실은 인지, 특히 어르신들은 치매라든지 이런 데 비타민 B가 큰 역할을 합니다.
축적이 되고, 계속, 음, 비타민.
예, 기억력이나 어떻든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치매 예방이라든지 이런데 이런 채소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게 바로바로 수용성이 배설이 되니까 끊임없이 정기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죠.
음.
몸에 축적이 됐다고 해서 아 이제는 괜찮겠지 했다가는 이제 배설이 되니까 자꾸 지속적으로 먹어야 되는 또 그런 문제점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조금 조금 이거 이렇게 공부하는 그런 느낌을 생각해 보면 아데크 같은 건 지용성 그 기름에 녹기 때문에 물에 녹지 않아서 잘 안 나간다는 것은 좀 축적이 될 수가 있고 꺼내서 쓸 수 있다는 얘기가 좀 되는 거고, 수용성은 뭐 그냥 어디 있든 간에 우리가 항상 몸에 70%가 물이잖아요.
음, 네. 네. 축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꺼내 쓸 수 있다는 거. 예, 예,
그러니까 인체 70% 물이니까 물에 둥둥 떠다니면서 이게 막 배설되기가 쉬우니까 수용성인 그 아데크 제외한 어떤 비타민 계열은 사실은 이제 매일 조금씩 계속 이렇게 섭취를 해줘야 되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예, 음. 조금씩 계속 먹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매일 어르신들이 채소나 과일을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도 바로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음, 야,
비타민 C나 비타민 B가 전부 다 뭐 치매나 뭐 면역, 항산화 이런 데 도움을 주는데 그런 것들이 어르신들한테는 필요한데 채소나 이런 과일이 이제 중심이 되고 그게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음. 뭐 하나 안 중요한 게 없어. 그냥 우리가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또 위장이 다 또 이렇게 받아서 또 흡수해줘야 되잖아요. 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비까지 받고.